문재앙, 조선시대 3대 폭군을 벤치마킹해라. 본인이 생각하는 조선시대 최악의 왕은 인조, 광해대왕의 왕위 찬탈, 병자호란, 삼전도의 굴욕, 청나라와 군신관계 정립, 선조, 임진왜란, 전쟁 징후가 보였음에도 대비치 못함, 백성의 승리를 자신의 치적으로, 연산군, 두 마리 필요 없는 폭군, 앞으로 벤치마킹 예정. 보는 시각에 따라 달라 보일 수 있으나 지금의 정권이 조선시대 최악의 왕들의 발자취를 답습하는 것 같아 너무 안타깝고 분통이 터지기에 본글을 작성합니다. 굴욕의 왕 인조와 문재앙. 인조는 광해대왕의 왕좌를 찬탈하면서 내세운 명분이라는 것이 이긴 자에 의해 역사가 쓰여지듯 대부분 날조되고 껴맞추기식 명분이라 본인은 생각합니다. 인조가 그랬듯 문재앙 정권도 지금보다 훨씬 더 심하게 가짜뉴스를 살포하고 여론조작을 통해 좌성향 사람들뿐 아니라 여론조작에 이용당한 선량한 국민들까지 동원하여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하면서 내세운 명분이라는 것이 모두 거짓으로 드러날 정도이지만 문재앙의 실상에 대해 구호 외친 사람은 비상식적인 불법 체포를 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설명은 잠시력 경찰 불법 체포에 대한 중도의 입장 참조 바랍니다. 무능의 왕 선조와 문재앙. 선조의 대표적인 사건으로는 임진왜란입니다. 그 당시에 일본 상황은 토요토미 히데요시에 의해 통일된 일본이 일본 내의 불만을 타국으로 돌려 대륙을 차지하고자 하는 야심으로 조선을 상대로 일으킨 전쟁입니다. 전쟁 반발전 왜란의 기미가 보였음에도 선조는 충언은 듣지 않고 간신들의 말에만 귀를 기울였기에 대비하기에 어려웠던 것입니다. 왜란 후 선조는 백성을 버리고 북쪽으로 도주하기에 급급하였고 자신의 도주로를 확보하기 위해 광해군을 세자로 책봉하여 의병을 일으켜 선조 자신이 중국으로 도피할 수 있는 시간을 벌려고 합니다. 후에 이순신 장군의 조선수군이 왜군을 대파하고 조선 팔도의 의병들이 들고 일어나 조국을 위해 몸바쳐 살신성인의 자세로 자신들의 삶의 터전을 짓밟은 왜군을 물리칩니다. 이에 선조는 슬그머니 기어나와 자신의 덕인양 자화자찬하기에 급급하였고 백성들을 위해 자신의 왕권이 위협받는 것이 두려워 이순신 장군을 백의종군시키고 광해군을 핍박하기에 여력이 없었습니다. 위 상황들이 문재앙과 너무 흡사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이 코로나를 극복해 나가고 있고 세계과 논란, 검사키트와 드라이브스루 및 방역 시스템이 문재앙이 잘한 것입니까? 대한민국 국민들이 잘 대비하였기에 가능한 것을 또는 이전 정권에서 메르스를 경험하면서 대비하였기에 가능한 것을 왜 이런 것을 문재앙 찬양하는 데 쓰여져야 합니까? 마스크 하나만 놓고 보더라도 문재앙 때문에 중국 반출이 그렇게 되지 않았더라면 이 정도의 마스크 대란은 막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폭군 중에 폭군 연산군과 문재앙. 무오사화와 갑자사화뿐 아니라 수많은 만행과 폭정을 일삼은 희대의 살인마 연산군. 경찰은 권력의 개가 될 수밖에 없다고 하지만 잠시력 경찰 불법 체포에 대한 중도의 생각 또는 해당 영상 보시면 다른 나라도 아닌 대한민국 정서에서는 상상조차 하기 어려운 일들이 자행되고 있습니다. 아직은 전초전에 불과하지만 문재앙은 수틀리면 연산군을 벤치마킹하여 자신의 지지 세력을 자신에게 반기를 들거나 소신 발언하는 세력은 그와 같이 할 수 있기에 이에 더 이상 자시하면 안 될 것 같아 본 글을 작성합니다. 문재앙은 전두환을 벤치마킹하여 지오영 제1평화댐 계획을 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자세한 정보는 지오영은 제2의 평화의댐이다. 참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이 시국에도 국민 혈세 걷어서 중국뿐 아니라 북한에 어떻게 하면 퍼줄까 생각하는 것은 총선 대패 후 본격적인 조사가 이루어지면 중국 또는 북한으로 정치적 망명을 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물론 본인이 마스크 사태 및 여러 사건으로 너무 격분하여 껴맞추기식의 외침일 수 있으나 소름 돋는 생각들이 머리를 떠나지 않아 본 동영상을 제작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